보는 순간 수익 파티, 자다가도 떡이 생기는 방송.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주식파티용티비의 파티걸 로즈입니다. 근데 주말 잘 보내셨나요? 네, 지난주 미국 증시 한번 체크해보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는 미국의 고용지표가 악화로 나왔는데요. 네, 미국 노동청이 발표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지난주에 비해서 십만 구천 건 증가한 백사십일만 육천 명으로 집계가 되었습니다. 코로나십구 재확산에 따른 고용 불안감이 커지면서 이렇게 나왔는데요. 이제 경기 재개가 지연이 되고 또 기업의 구조조정이 가능성이 나오면서 미국인들의 일자리 복귀가 또 늦어지고 있습니다. 미국의 소비 또한 또 둔화되고 있는데요. 글로벌 경기가 또 악화되는 거 아닌지 또 우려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자연스럽게 코로나십구 치료제나 백신 개발로 또 관심이 집중이 되고 있는데요. 지난주 같은 경우에는 또 장중에 네, 모더나가 아르투부스 공육구 그 특허 무효화 소송에서 패소를 하면서 네, 아르투부스는 장중에 백이십 퍼센트 네, 완전 폭등을 했고요. 모더나는 십 퍼센트 급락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앞으로의 미국 또 고용지표뿐만 아니라 백신 개발에도 어떤 흐름으로 이어갈지 한번 주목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다음 이슈는 또 미국의 또 기술주들이 급락 흐름 보여주고 있는데요. 애플과 골드만삭스가 비관적인 분석에 사 퍼센트 또 하락했고요. 또 테슬라와 마이크로소프트 또한 사 퍼센트로 하락 흐름 네, 나오고 있습니다. 네, 아무래도 가격 부담감과 지수 또 악재 부각에 차익 실현 물량이 출회되었다. 네, 그러면서 또 하락 흐름 나와주, 네, 나오고 있습니다. 네, 또 세 번째 이슈는 미국과 중국의 지금 긴장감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네, 미국의 휴스턴 주재에 중국 총, 총영사관을 지금 폐쇄하라고 지시를 내렸는데요. 이십사일 폼페이오 장관은 중국에 대해서 맹비난을 했다고 합니다. 미국이 대중국 포용 정책을 실패했다. 네, 미국은 더 이상 중국이 세계 질서를 탈취하려는 시도를 용납하지 않겠다. 또 이렇게 네, 발언을 했다고 합니다. 네, 여기 대해서 또 이제 중국도 네, 맞불 작전에 지금 네, 돌입을 했는데요. 네, 중국의 쓰촨성의 청두, 또 미국의 총영사관을 폐쇄하라는 그런 또 소식이 전해졌다고 합니다. 네, 그러면서 지금 미국과 중국이 굉장히 대치 상황인데, 네, 앞으로 또 이런 대치 상황이 또 전 세계적으로 어떤 영향을 미칠지, 증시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한번 계속 지켜봐야 될 네, 상황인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투데이 장중포착 탑 텐 십 위부터 일 위까지 어떤 종목들 네, 우리 기다릴지 너무 궁금해지는데요. 네, 지금 바로 확인하러 가실게요. 고고고!
네, 십 위 살펴보겠습니다. 십 위는 삼천리 자전거입니다. 포착 시간 오전 아홉 시 십오 분, 포착 가격은 만 이천삼백오십 원, 포착 이후의 최고 수익률은 십 점 일이 퍼센트에 만 삼천육백 원 기록하였습니다. 네, 삼천리 자전거도 뭐 지금 자전거 테마 상승세에도 상승 흐름 나오고 있네요. 구 위는 리노공업입니다. 포착 시간 오전 아홉 시 삼십 분 오십일 초, 포착 가격은 십삼만 오천 원, 포착 이후의 최고 수익률은 십 점 이이 퍼센트에 십사만 팔천팔백 원 기록하였습니다. 팔 위 볼게요. 팔 위는 에스에프에이 반도체입니다. 포착 시간 오전 아홉 시 오십구 분 십칠 초, 포착 가격은요 오천칠백이십 원, 포착 이후 최고 수익률은 십 점 삼일 퍼센트에 육천삼백십 원 기록하였습니다. 네, 시스템 반도체 또 테마에 네, SFA 반도체 상승하는 흐름이고요. 네, 칠 위도 마찬가지네요. 칠 위는 종목 한번 볼게요. 칠 위는 테스나입니다. 네, 포착 시간 오전 아홉 시 이십사 분 십사 초, 포착 가격은 칠만 구천삼백 원, 포착 이후 최고 수익률은 십 점 사칠 퍼센트에 팔만 칠천육백 원 기록하였습니다. 네, 방금 말씀드린 대로 네, 시스템 반도체 테마 상승세에 테스나까지 상승하는 흐름 네, 보여지고 있네요. 자, 육 위는 차트 한번 보실게요. 여기죠. 포착 시간. 여러분들 포착 시간 언제죠? 열 시 십삼 분 오십오 초. 이제 엔지켐 생명과학이죠. 네, 그리고 포착 가격은 십만 팔천육백 원. 여기죠. 여기 빨간색 부분으로 칠한 부분 여기입니다. 그리고 포착 이후 최고 수익률은 무려 십육 점 구사 퍼센트에 십이만 칠천 원 기록하였습니다. 자, 십이만 칠천 원. 한 이 정도 되겠네요. 이렇게 쭉 올라가는 모습 보여지고, 와, 장마감 후도 네, 기가 막히네요. 네, 주포 운전 실력이 기가 막히는데 십육 점 구사 퍼센트에 십이만 칠천 원으로 동률로 네, 마감이 되었네요. 이렇게 쭉 예쁘게 일직선으로 네, 마감 흐름 보여지고 있습니다. 오 위 볼게요. 오 위는 사조산업입니다. 포착 시간 오전 아홉 시 삼십칠 분 삼십삼 초, 포착 가격은 삼만 팔백 원, 포착 이후 최고 수익률은 십칠 점 공오 퍼센트에 삼만 육천오십 원 기록하였습니다. 네, 장마감 후에는 십이 점 오공 퍼센트에 삼만 사천육백오십 원에 마감되었네요. 네, 사조산업도 외국인 네, 삼 일 연속에 또 순매수 나오면서 상승 흐름 네, 나오고 있습니다. 사 위 알아보겠습니다. 사 위는 서린바이오입니다. 포착 시간 오, 오전 열 시 십 분 사십이 초, 포착 가격은 만 삼천오백 원, 포착 이후의 최고 수익률은 이십 점 칠사 퍼센트, 여러분들 무려 이십 점 칠사 퍼센트에 만 육천삼백 원 기록하였습니다. 아, 그리고 여러분들께 또 네, 한 가지 말씀드릴 게 있는데, 댓글로 이제 네, <laughs> 그 여러분 다, 남겨주신 제가 댓글을 확인을 했는데, 어, 제가 지금 이렇게 투데이 장중포착 탑 텐을 하는 거는 앞으로 저희가 파티봇이라는 시스템을 할 거예요. 여러분들께 이제 필요하신 분들께 저희가 제공을 할 건데, 네, 그거 대비해서 여러분들께 이제 미리 시스템을 선보이는 네, 그런 취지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고요. 어, 앞으로도 궁금증 있으시면 네, 댓글에 남겨주시면 제가 또 네, 자세하고 친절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또 관심이 있으시니까 또 댓글도 남겨주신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네, <laughs> 네, 이게 답변이 됐는지 모르겠지만, 네, 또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네, 댓글 남겨주시면 답변 드릴게요. 자, 그럼 오늘도 투데이 장중포착 탑 텐 또 삼 위부터 일 위까지 어떤 종목들이 있는지 지금 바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위는요, 삼양사입니다. 포착 시간 오전 열 시 오십사 분 삼십오 초, 포착 가격은 육만 이천사백 원, 포착 이후 최고 수익률은 이십일 점 사칠 퍼센트에 칠만 오천팔백 원 기록하였습니다. 장마감 후에는 좀 내린 모습인데 네, 좀 네, 부진하네요. 장마감 후에는. 자, 어떤 이슈 있어서 네, 올라갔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양사가 수소차 소재 개발 소식에 또 급등하는 흐름 나와주고 있습니다. 수소차 관련주, 전기차 관련주 지금 네, 흐름들 다들 좋죠. 네, 계속 주목해 볼 필요가 있겠네요. 이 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위는 엑세스바이오입니다. 포착 시간 오전 아홉 시 삼십사 분 팔 초, 포착 가격은 여러분들 얼마죠? 사천백 원이죠. 네, 포착의 최고 수익률은 무려 이십이 점 육팔 퍼센트에 오천삼십 원 기록하였습니다. 아니, 장마감 후에도 어떻게 이렇게 또 예쁘게 탁 줄을 맞추는지, 네, 이십이 점 육팔 퍼센트에 오천삼십 원으로 네, 동률로 네, 마감이 되었고요. 네, 오늘 어떤 이슈 있는지 이슈 체크해 볼게요. 코로나십구 신속 진단키트, 네, 미국의 또 에프디에이 승인을 받았죠. 긴급 사용 승인을 획득하면서 상승 흐름 나와주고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뭐 코로나십구 관련된 진단키트, 바이오주, 네, 지금 계속 상승하는 흐름, 좋은 흐름 계속 네, 이어가고 있다. 아마 종식될 때까지 네, 이런 좋은 흐름 나오지 않을까. 네, 제가 아까도 네, 예측을 해본다고 말씀드렸죠. 자, 오늘의 또 대망의 일 위, 대망의 일 위만 나왔습니다. 대망의 일 위는요, 일 위 나와라, 뿅! <laughs> 네, 일 위는요, 바텍입니다. 아, 차트를 봅시다. 포착 시간은요, 오, 오전 아홉 시 삼십육 분 이십 초. 여러분들 포착 가격은 얼마죠? 맞습니다. 네, 이만 천 원이고요. 포착의 최고 수익률은 근데 몇 프로예요? 무려 네, 이십육 점 일구 퍼센트, 이십육 점 일구 퍼센트인 이만 육천오백 원 기록하였습니다. 여기죠. 와, 여기 이제 바닥, 거의 밑에 있다가 쭉 하면서 슈팅 확 나와줬죠. 와, 너무 완전 확 올라갔다, 그쵸? 와, 되게 대박이네요. 그리고 장마감 후에도, 뭐, 장마감 후에도 어떻게 이렇게 맞춰요? 아까 네, 이랑 동일하게 딱 네, 지금 동률을 기록했어요. 너무 예쁜 시스템. <laughs> 네, 너무 좋은 지금 종목이고 너무 좋은 시스템이죠, 여러분들. 네, 포착 이후 최고 수익률이랑 장마감 후의 수익률이 같아요. 저는 이런 종목들이 좋더라고요. 너무 차이 나는 것보다 이렇게 다 똑같이 가는. 네, 그래서 내일 흐름도 자, 이렇게 위로 갈지 아니면은 뭐 네, 조금 쉬어갈지 아니면 살짝 빠질지, 네, 어떻게 될지 세 가지 방향이 있는데 네, 내일 네, 한번 기대해 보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시간에도 거래해서 어떻게 또 상승하는지 아니면 좀 떨어지는지 네, 지켜볼 필요가 있겠네요. 어, 오늘 어떤 또 이슈 때문에 이렇게 네, 슈팅이 나는지, 강한 슈팅이 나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네, 마찬가지로 또 코로나십구 관련이에요. 네, 코로나십구 진단, 또 최적화 포터블 엑스레이가 또 출시되면서 또 오늘 이렇게 급등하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투데이 장중포착 탑 텐 십 위부터 일 위까지 살펴봤고요. 네, 종목 체크 한번 해볼게요. 십 위는 삼천리자전거, 이 위 리노공업, 팔 위는 SFA반도체, 칠 위는 테스나, 육 위는 엔지켐생명과학, 이 위는 사조산업, 사 위는 서린바이오, 삼 위는 삼양사, 이 위는 엑세스바이오, 대망의 일 위는요, 바텍이 차지하였습니다. 자, 오늘도 투데이 장중포착 탑 텐 십 위부터 일 위까지 한번 힘차게 달려봤는데요. 오늘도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laughs> 필수이신 거 아시죠? 네, 오늘도 한 주의 시작인 네, 월요일인데 여러분들 또 이렇게 뭔가 비도 오고 이러니까 살짝 좀 처지는 느낌 있잖아요. 네, 그래도 여러분들 저희 파티용티비 보시면서 힘내시고 저는 내일 이 시간에 더 좋은 종목과 또 영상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내일 이 시간에 뵙도록 할게요. 네, 여러분들 안녕!